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세계 식량기구에서 전 세계 식량 재배 면적과 또 우리 지구상의 모든 인구를 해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식량을 우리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남을 양이라고 합니다. 그런 면에서 보면은 좀 한쪽에서는 음식이 남아서 버리기도 하고, 다른 한쪽에서는 버리는 양만 있으면 좀 먹고 살 수 있는데, 어떻게 보면은 좀 부의 어떤 그런 균형이 조금 어긋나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우리가 어떤 좋은 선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그 선의의 어떤 동기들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대로 베풀어지고 또 그 사람들에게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는 우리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기일수록 더 우리가 좀 고민하고 한번 들여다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복음 내용에 보면은 단식 때문에 바리사이파 사람들, 율법 학자들이 또 예수님께 태클을 겁니다. 단식은 왜 할까요? 단식은 율법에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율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모르고 우리가 단식을 한다면 좀 묻지마 단식이 되겠죠. 근데 단식이든 기도든 그 어떤 동기가 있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단순히 그냥 율법에 이렇게 기록해 놓지는 않으니까요. 기록해 놓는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잔치집에 가고 또 어떤 큰 행사에 가거나 또 심지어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미사를 참례할 때도 그냥 가지 않고 조금 옷도 이렇게 좀 단정하게 입으려 그러고 또 마음도 준비하고 또 그래서 뭔가 마음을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추스려서 이렇게 가게 되죠. 적어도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게 됩니다. 큰 행사를 하든지 아니면 어떤 잔치에 가든지 미사에 참례할 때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가지는 않잖아요. 단식도 우리가 알고 보면은 그 단식을 우리가 한다고 해가지고 사실 하느님께서 더 부유해지시고 우리가 기도를 한다 해가지고 하느님이 더 영광스러워지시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. 하느님은 스스로 영광스러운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당신께서 창조하신 당신의 것인데 우리가 어떤 단식을 한다 해서 그 절제된 어떤 그 양식이 그분에게 또 부로 이렇게 보태어지는 것은 결코 아니죠.
그러니까 기도를 하고 우리가 단식을 할 때는 기도하고 단식하는 그 우리 마음을 좀 추스리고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 잘 이렇게 예를 갖추어 제사를 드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잘 추스려서 우리의 마음을 하느님과 잘 이렇게 코드와 연결되어 소통하면서 결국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늘나라 스스로 잘 이렇게 걸어가기 위한 그 과정인 것입니다. 또 단식을 통해 가지고 그 남은 그 양식을 가지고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베푼다면은 그보다 더 좋은 단식은 없을 겁니다. 이 절제라는 것은 사실 알고 보면은 우리가 어떤 선의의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. 동기. 예를 들어서 단식을 해놔놓고 단순히 그 어떤 양식을 절약한다는 그 목적을 두고 그것을 우리가 선의의 용도로 사용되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또 다른 축적의 수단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청빈에 위배되는 또 우리 수도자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삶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좋은 어떤 그 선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우리가 좋은 용도로 결과적으로 사용되어질 때 율법이든 또 그 어떤 것이든 우리가 규칙해야 될 어떤 그 규정을 그 보편적인 그런 가치에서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가는 깨어있는 그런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. 이 잔치집에서 우리가 그 이렇게 잔치집에 갔을 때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시간에 그 잔치국수도 먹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단식을 하면서 슬퍼하는 게 있다면 이건 굉장히 좀 정서적으로 맞지 않겠죠. 또 그 반대도 어떤 목적을 띠고 어떤 동기를 갖고 단식을 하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거기서 그 사람들의 어떤 의도와는 관계없이 배부르게 먹고 떠들고 한다면 그것도 또 분위기에 맞지 않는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복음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알고 보면은 소통입니다. 사람과 사람과의 소통, 어려워하는 사람의 그 입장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? 또 즐거워하는 사람과 같이 우리가 소통해야 하는 방법이 있다면 종교적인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소통된 그런 관계성 형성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늘나라로 어떻게 걸어갈 수 있을까? 결국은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단식이 제시해주는 그 의미, 또 왜 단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한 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용을 하는 것인지 알고 보면은 단식도 세상의 관점에서 우리가 표현을 하면은 살기 위한 것입니다.
음식을 절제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우리는 이 지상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도 잘 살기 위한 것입니다. 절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선의 어떤 그런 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가 환경이든 사람이든 좋은 용도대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면 아마 우리 세상은 또 우리가 사는 그런 사회는 또 보편적인 그런 행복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공동의 어떤 선을 추구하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우리에게 맡겨진 많은 것들, 또 우리 어려운 사람들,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합당의 그 목적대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또 사용하는 사람들이 공동의 선에 입각해서 또 공유하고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회가 되도록 함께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미사 함께 봉헌하도록 합시다.